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26년 1월 1일 목요일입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번 송정, 삼홍, 그 다음에 아주 이쁜 환엽, 그 다음에 온누리, 산반, 이건 산반두화가 핍니다. 그 다음에 백두산 총 6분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내놨습니다. 1번 난초는요, 송정 상작입니다. 상작인데요. 그 뒤쪽은 잎도 잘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 저렴하게 분양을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신아 하나 딱 붙었어요. 이 뿌리를 요렇게 좀 밀어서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뿌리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벌브는 잘 연그렀어요. 그리고 이쪽 벌브도 잘 연그렀는데요. 이쪽은 잎장이 하나 잘렸죠. 예, 여기도 잘렸어요. 그리고 신화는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왔거든요. 신화는 굉장히 상작이고요. 잎장이 7장이나 되는 상작이고요. 아주 잘 나왔습니다. 거기다 신화 하나 붙었고요. 요 송정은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20에 1.0입니다. 가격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clears throat> 아주 작도 좋고요. 신화다 잘 올라온 삼홍 두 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나무랄 데 없이 배양이 됐습니다. 삼홍은 뭐 홍화라는 거는 다 아실 겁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요. 난초는 벌브는 땡글땡글하게 연그러 가고 있고요. 난초는 또 색감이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굉장히 좋아요. 나무랄 데 없고, 요건 상작인데요. 요거는 조금 더 커야 됩니다. 근데 잎장수는 5장이니까 조금 더 클 겁니다. 앞에도 잎장수가 5개, 뒤에도 잎장수가 5개. 굉장히 난초는 아주 깔끔하게 잘 배양됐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배양 상태는 최상입니다. 요 삼홍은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도 커요. 20에 1.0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환엽이에요. 환엽인데 아주 뭐 야구방망이 같은 환엽입니다. 아주 잘생긴 환엽이거든요. 근데 요거를 왜 가져왔냐? 여기서 이제 촉수는 굉장히 많았어요. 촉수는 굉장히 많았는데 잎장 하나가 호로 나온 게 있어 가지고 뭐 그냥 환엽 값으로 갔다가 혹시나 하는 기대를 가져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갔다가 여기서 뭐 호나 중투로 나오면 대박이죠. 호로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그 사진은 제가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아주 최상이고요. 벌브도 잘 연그렇고요. 요게 두 개가 전진이에요. 여기 장화 붙었죠? 여기도 장화 붙었어요. 두 개 전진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뭐 난초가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단엽 같은 후육질의 단단한 환엽입니다. 쉽게 말하면 민단엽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요, 여기서 호가 하나 튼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야, 이거 갖다 우리 구독자님 누군가 갖다 좀 대박 좀 나시라 그래서 가지고 왔거든요. 굉장히 싸게 드립니다. 자, 난초 이쁘죠? 끝이 둥글고요. 잘생겼고요. 나무랄 데 없이 이쁜 난초입니다. 예, 뭐 진짜 쉽게 말하면 낯싸지만 없지 난초가 큰 난초도 아니고요. 거기다가 잎도 굉장히 넓고요. 나름 아주 보기 좋은 요 정도로 한 대여섯 촉 만들어도 전시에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환엽은요, 세촉이고요. 8.5에 0.8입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자, 네 번째 난초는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는 뭐 올해 그래도 가장 많이 호로 트거나 뭐 중투로 터가지고 이슈가 됐던 난초이기도 하죠. 예, 요 온누리는 아주 깔끔해, 아주 이뻐요. 이뻐서 가지고 왔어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뿌리는 네 가닥입니다. 신화 쪽도 뿌리가 아주 생년점이 땅 땡땡하게 살아있어요. 뿌리는 네 개고요. 그 다음에 난초는 벌브는 요렇게 영었고요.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난초는 굉장히 이쁩니다. 굉장히 이쁘고요. 신화 쪽도 잎장수가 4개고 굉장히 이뻐요. 뭐 잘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야, 여기 호가 걸렸나요? 정확하지는 않아요. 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 조금 정확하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한번 봐주십시오. 요거는 복골복입니다. 정말로 복골복입니다. 요거 갖다가 호로 빵 나오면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거 그냥 가져온 대로 그냥 드릴게요. 뒤쪽은 없는 거, 그 뒤쪽은 잠깐만요. 뒤쪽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좀 이게 좀 넓은 모습이긴 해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요, 모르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느낌이 좋고요. 여기 느낌 좋거든요. 요거는 복불복입니다. 자, 요 온누리는요, 사이즈 안 큽니다. 6.5에 0.8이고요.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여수 가면 개도라는 데가 있는가 봐요. 개도에서 산치한 산반인데요. 이거는 정말로 멋진, 제가 보기에는 산반도 같거든요. 사진을 받아가지고 지금 사진만 보여드리는데, 이거는 그분이 직접 꽃을 피워봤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일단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뭐 뿌리는 에이스네요. 뿌리는 에이스고요. 벌브 하나 크게 달렸고요. 여기도 하나 자마가 붙었어요. 여기 자마 하나 잘 붙었죠. 왕자마 여기도 자마 하나 붙었고요. 그 다음에 난초는 황산반입니다. 황산반인데 이렇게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어요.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는데 요걸 왜 가지고 왔냐? 제가 꽃사진을 보는 순간 완전히 뿅 갔어요. 그래서 무조건 내놔라. 그래서 가지고 왔거든요. 정말로 산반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갖다가 한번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 여수 개도에서 나온 산반은요, 두 촉이고요. 12에 0.8이고요. 제가 보기엔 산반도 같거든요. 가격은 제가 또 가져온 가격이 있으니까 그렇게 비싸게 받지는 않아요. 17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 뭐 백두산이다, 창성주화다, 뭐 정일품이다 하는 백두산입니다. 굉장히 까랑까랑하게 키워졌어요. 색감도 좋고요. 굉장히 이게 뭐 크게 키워진 게 아니라 꼭 단엽처럼 키워져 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선생님 주십시오. 그래서 가지고 와서 분양을 합니다. 지금 뿌리도 지금 처음 터는 겁니다. 사실은 요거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는 유기질 비료한 적 있어도요. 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나무랄 데 없이 좋다라고 보고요. 자, 뭐 왕자마 크게 달렸죠. 벌브들 잘 연그렀어요. 다섯 촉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이 잘 연그렀는데요. 무늬가 또 이렇게 화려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무늬가. 야, 신화 쪽에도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죠. 완전히 극황으로. 구초까지 무늬가 다 기가 막히게 일정하게 들어와 있는 백두산입니다. 요 백두산은요, 다섯 촉이고요. 거기다 신화가 하나 딱 붙었어요. 11cm인데 0.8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6만원입니다. 26년 1월 1일 새해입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새해에 좋은 일만 생기기를 빌겠습니다. 에라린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요. 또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요. 가정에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 오늘은 송정, 삼홍, 환엽, 온누리, 산반, 그 다음에 백두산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저는 아주 산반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뭐 삼홍이나 환엽이나 송정이나, 또 환엽은 또 너무 이뻐요. 그 온누리는 뭐 또, 야, 이거는 진짜 복불복으로 누가 가서 호구줄이 쭉 들어갔으면 좋겠어. 아직 정확하지가 않아서 제가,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서 <laughs> 눈이 그렇거든요. 자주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렴하게, 새해를 맞이해서 아주 난초들, 저렴한 난초들로 저렴하게, 그 다음에 또 품종은 좋고 가성비는 높은 그런 난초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난초 있으면 연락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새해 건강하시고요. 가정의 만사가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